정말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. 바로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전용의 350mm 요크 핸들입니다. 이 핸들은 레이싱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으로 도로 시야를 확실하게 향상시켜준답니다. 열선 기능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추운 날에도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어요. 설치도 간편하고 나파 가죽으로 제작되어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. 사용자 맞춤형 옵션도 많아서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이 요크 핸들을 장착하고 나니 운전하는 재미가 배가 되었어요. 여러분도 이 멋진 아이템으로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오늘도 멋진 운전 시간을 만들 수 있는 이 아이템 5점 드립니다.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내 차가 너무 쉽게 흠집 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테슬라 모델 Y를 위한 투명 보호 필름인데 2025년형부터 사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제품을 붙여봤는데 핏이 완벽하진 않지만 가성비가 좋았어요. TPU 재질 덕분에 램프도 안전하게 보호된다고 하니 믿음직스럽네요. 덕분에 내 차의 페인트가 더 오래 유지될 것 같아서 정말 기쁘네요. 오늘도 자동차 보호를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 퇴근 후 차에 오르는데 도어 핸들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가져와 봤습니다. V조이카 2025 최신 무선 자동 도어 핸들인데요. 테슬라 모델 Y와 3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설치해보니 LED 조명이 반짝이면서 웰컴 모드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더라고요. 색상 변경도 간편해서 스크롤 휠로 쉽게 바꿀 수 있어요. 이 덕분에 차에 탑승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. 특히 블루투스 이름과 비밀번호도 쉽게 바꿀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하네요. 오늘도 귀찮음을 해결했으니 이 아이템도 5점 줄게요.